어디 가세요? 이거 메가박스 있잖아요.
이거 기억하고 있어.
아 정말
오늘의 VLOG.
오늘의 VLOG 자는 정무경 깨워서 영화 보러 가기.
씨발놈들.
저희 한 6대씩
출근하는 정국이 형 데려와서.
6대씩 맞았고요.
주말인데 오늘. 뭐야 이거는. <laughs> 뭐 족발 튀어나왔냐? 야, 이 새끼 다리 봐. 와, 씨, 다리. <laughs> 다리 왜 이러냐? 사고 뭉치. 야, 뚱땡이 재미가 없어 봐.
형 돈 안 내셨잖아요.
죽일 거야. 어?
팝콘 내놓으세요.
<laughs> 죽인다, 재미없으면.
다 주세요.
<laughs>
나가세요. 그럼. 아, 바꿨어요, 바꿨어요, 바꿨어요.
고맙습니다. 긴 시간 잡은 손 놓지 않아주셔서
어, 역겨워.
기억하겠습니다.
씨.
지난